참돔이 만 원.
키로 만 원 하고 있고요. 만 원.
자연산 참돔 키로 만 원.
안녕하세요, 푸드박스입니다. 요즘에 엄청 저렴한 이 산란기를 맞은 생선들을 시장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자연산 참돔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당연히 뭐 산란철이기 때문에 제철보다는 맛은 당연히 떨어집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먹을 정도는 아니라는 점이죠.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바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있어요. 평소 그 참돔 가격이요, 평소 그 선어 가격밖에 되지 않거든요.
자연산 도미 이 킬로그램급 키로 만 원 하고 있고요. 만 원.
자연산 도미 얼마씩 파냐? 자연산 도미 만 원. 좀, 좀 큰 것들은 뭐 말 좀.
그리고 오늘 자연산 참돔이 정말 저렴하거든요. 오늘 자연산 참돔 키로 만 원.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사이인데 그냥 일 점 오 기준으로 판매하고 있어요, 지금. 자연산 참돔 키로에 만 원. 이게 요즘에 싸게 나와요, 계속 도미가. 도미 그래도 이뻐요. 일 점 팔 킬로그램.
네, 구매한 게 이제 자연산 참돔이라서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일 점 팔 킬로그램짜리 참돔 한 마리 실구매가가 만 사천사백 원이에요. 그러니까 경매장하고 가격은 동일한데 이 수산대전을 사용을 하면은 여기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죠. 키로에 팔천 원에 구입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또 차분하게 좀 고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직접 집에 손질을 하지만, 예, 손질 못 하시는 분들 그냥 손질 맡겨도요, 이, 이거 한 마리 하는데 손질 비용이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럼 이제 집에서 이제 간단하게 썰어서 드시기만 하면 되죠. 그러니까 치킨 반값밖에 안 되는 그 가격에 참돔 일 점 팔 킬로그램짜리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자, 제가 이렇게 집으로 가지고 왔는데 먼저 손질하기 전에 가스오다시를 좀 만들어야지 돼요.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물 이 리터, 그리고 다시마 이십 그램, 그거 한 이십 그램이면 한 요 정도 크기 됩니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가스오부시는 이제 오십 그램 한 주먹 이렇게 크게 잡으면 보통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필요가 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온도입니다. 그러니까 물이 끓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. 한 대충 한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사이 왔다 갔다 해서 다시마를 끓이는 게 아니라 우려주는 겁니다. 자, 쉽게 하는 방법은요, 사실 전날 찬물에 좀 이걸 담가두는 게 제일 편하기는 해요. 자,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제 끓게, 에, 끓는 물에서 하는데 끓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고요. 흰 거품이 생기면 다 걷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시마가 다 우러나오면 가스오부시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도 끓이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우려준다는 그 느낌이 포인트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재료를 전체적으로 다 걸러, 어, 주시면은 됩니다.
네, 일반적으로 이제 국물 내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제 맑게 어, 했고요. 그러니까 솥밥에 사용하실 때는 가스로 걸러내지 않고 그냥 사용하셔도 어, 괜찮습니다. 저는 이게 더 맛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쌀은 한 두 컵 정도 씻어가지고 이제 불려주시는데 한 사십 분 정도 불려주시면 됩니다. 한 이십 분 있다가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네, 이제 참돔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오늘 그 참돔은요, 산란 처리이긴 하지만 그렇게 막 나쁘거나 하지는 않네요. 그러니까 보통 좀 살도 좀 있고요. 이 산란기 생선은요, 이 잘 보고 좀 괜찮은 걸 좀 골라야지 됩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손질을 할 때 지느러미하고 이제 비늘을 쳐주는데, 이 참돔 비늘은요 좀 크고 탄력이 좋아서 엄청 튑니다. 그래서 사선으로 살살살 움직이면 좀 덜 튀어요. 그리고 물 틀어놓고 하면은 조금 더 덜 튀고요. 그리고 이제 내장 손질을 하게 되는데, 이제 자연산들은 이제 먹이 활동을 한 것들이 이제 위에 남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부패하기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냄새가 좀 날 수 있다는 점, 어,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신장 제거를 하는데, 이제 알이 이게 작은 건지 산란을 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음. 그리고 이제 포 뜰 때 보시면은 이 참돔 꼬리 부분에 보면은 동글동글하게 생긴 뼈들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걸려요. 그래갖고 아, 이게 뭐지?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, 이제 그런 뼈가 있으니까 그거 잘 피해가지고 이제 잘라주시면 돼요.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한참 뭐 제철일 때는 이렇게 하면서 칼에 기름도 많이 묻어나오고 하거든요. 그런데 기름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이렇게 동그란 뼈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턱살, 요거는 제가 이제 구이로 이제 먹을 거고요. 그러니까 확실히 이 미끌미끌거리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갈비뼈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, 이제 돔 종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많이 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칼을 좀 깊게 집어넣어야지 된다는 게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대가리하고 뼈는 육수를 낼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냥 육수 내지 않고 구워서 육수를 낼 거거든요. 백팔십 도 오븐에서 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구우면 되는데, 그릴은 켜주는 게 훨씬 더 좋고요. 이렇게 이제 뼈를 집어넣고, 아, 요거 턱밑살, 살이 많아요. 자, 여기다 가스오다시, 예, 요거 부어서 이제 끓여주시면 되는데, 언제까지 끓이냐면 이제 뽀얀 국물, 이제 요게 나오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된 것들을 체에 받쳐가지고 국물만, 아, 사용을 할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불린 쌀에다가 이제 밑간을 할 건데요. 여기 들어가는 건 간장, 연간장. 저는 이제 우스구치라고 하는 그 연간장을 넣는데, 없으면 그냥 일반 간장을 한 큰술 더 넣으시면 돼요.
그리고 참기름 싹 돌려가지고 전체적으로 간이 벨 수 있도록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는데 이게 솥의 크기를 이제 보시고 이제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크기로 잘라주고 소금 간 약간 한 다음에 이제 토치로 살짝 불맛 첨가를 좀 해줬습니다. 껍질을 좀 태워줬죠. 그리고 쪽파나 쪽파 없으면 대파라도 이제 그거 준비를 해주시고요. 이 솥에다가 밥하실 때는 가스오부시 요거를 부어주시는데 좀 자작하게 부어주셔야 돼요. 전체적으로. 그리고 이제 끓기 시작하면 최대 약불로 줄여갖고 십오 분 해주시면 되는데, 중간에 이제 파하고 참돔을 좀 넣어주셔야 됩니다. 뭐 금태 같은 경우는 뜸들일 때 넣거든요. 어, 근데 요거는 좀 미리 넣어주셔야 돼요. 자, 이게 밥이 될 동안 이제 회를 썰었는데 최대한 얇게 썰어줬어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탱글탱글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뱃살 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탄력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얇게 썰었고요. 이제 뱃살도 이제 칼집, 음, 요거 좀 넣어주는 게 좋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요거 다 될 쯤에 이제 솥밥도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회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아까 전에 썰 때 제가 좀 탄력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얇게 썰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집을 때도 이렇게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일단 쫄깃한 식감, 당이 탱글함, 요, 요, 이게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철보다는 아까 제가 지방이 좀 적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도 감칠맛은 좀 떨어지만 단맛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가격 대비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가격이 깡패라서요. 이 정도 퀄리티면 굉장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참돔 솥밥이거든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부숴가지고 밥이랑 잘 섞어 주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냥 먹어도요, 이게 약간 단짠단짠 하는데 이 밥할 때나 요거 할 때 좀 간을 좀 세게 하는 게, 예, 좋아요. 그래야, 아, 여기 간이 세야 확실히 맛이 좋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가쓰오 다시 요걸 말아 먹으면은 와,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쓰오 다시도 조금 강하게 해서 그 가시, 가쓰오 아까 전에 제가 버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. 그 부시를 가-, 다 이제 불에 불려진 거를 같이 해서 먹으면 조금 더 진하고 풍부한 그런 맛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치킨 반값도 안 되는 그런 참돔을 구해다가 이제 두 가지 이제 회하고 이제 솥밥을 해서 먹었는데요. 이게 어, 가격이 정말 깡패예요. 너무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게 먹었는데 이게 제철의 그런 맛을 좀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가성비적으로 한 요 정도 아주 기대치를 많이 낮추면요, 아주 맛있게, 예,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